이 안에는 에폭시 접착제가 들어있어. 필요한 만큼 조금씩 짜서 쓰는 데는 아주 편리하더라고. 그래서 이걸 한번 시범을 내가 오늘 보여주려고 그러는데, 기존에는 용기가 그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어서 따서 이렇게 퍼서 쓰는 건데 매우 불편하더라고. 그러나 조금씩 쓰는 사람들한테는 짜서 쓰는 방법이 훨씬 더 간편할 거라고 생각이 돼. 한번 내가 시범을 보여줄 테니까 한번 봐봐. 이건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나무젓가락이야. 이건 주제. 난 요만큼이면 될 것 같아. 쓰고 나서 뚜껑은 반드시 닫아둬야 다음에 또 쓸 수 있지. 냄새도 안 나. 닫아놓으면. 그다음에 이거는 경화제야. 잘 알다시피 에폭시는 나무, 콘크리트, 유리, 금속 이런 데 다 접착이 광범위하게 잘 돼. 강도라든지 접착력도 아주 아주 우수하고, 배합비가 1대1이니까 1대1을 부피비로 맞춰서 회색이 나올 때까지 섞어주면 돼. 회색이 나왔지? 접착제가 흘러내리지도 않고 부드러워. 매우 섞기가 아주 편해. 난 여기 이렇게 붙여볼 거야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좀 그런 다음에 어때? 간단하지? 포장이 이래서 너무 편해.